오주호 아나운서, 우리나라에서 호랑이 관련 지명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디일까요?
네, 호랑이 관련 지명이요.
네.
아무래도 호랑이는 깊은 산속에서 살았다는 설화가 많으니까 태백산맥을 낀 강원도 쪽 아닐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아닙니다. 호랑이가 서식하기 가장 좋은 조건을 갖춘 곳이 바로 전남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랑이 관련 지명도 전남이 가장 많은데요. 무서운 호랑이와 상생해왔던 우리 지역 선조들의 옛 이야기와 지명을 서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삼백육십오 개 섬을 가진 해양관광도시 여수. 수많은 섬 가운데 화양면에는 백호도로 불렸던 작은 섬이 있습니다. 마을 경로당 이름은 현재까지도 백호 경로당. 마을 뒷산 아래 돌들이 모두 흰색을 띠고 있는데 이 모습이 마치 어미 호랑이가 새끼 백호를 품고 있는 것 같다고 해 백호도라 불렸습니다. 이십 세기 초까지만 해도 호랑이가 자주 출몰해 주민들이 변을 당하기 일쑤였던 백호도. 이곳에 살던 주민들의 성미가 마치 호랑이와 같다고 해서 백호도라 불렸다는 설화도 내려져 옵니다.
이 섬 자체가 호랑이형이래요. 이 동네 사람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굉장히 멋져요. 그러니까 인근 사람들이 이 동네 사람들이 감히 건들지를 못해요. 이조 왕조실록에 백야도 목장이 나옵니다. 근데 옛날에 여기가 말을 키우던 데인데 그 호랑이한테 갖다 말들이 많이 해를 입으니까 여기서 사냥을 했다 그래요.
하루에 한 번 바닷길이 열리는 진도 신비의 바닷길은 유명한 호랑이 설화가 있습니다. 호동마을에 호랑이의 피해가 극심해져서 마을 사람들이 모두 섬으로 이주했고 뽕할머니 혼자 마을을 지켰는데 할머니가 헤어진 가족을 다시 만나게 해달라며 용왕에게 간절한 기도를 올려 바닷길이 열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처럼 전남 지역 호랑이 지명은 마을이나 산 이름을 중심으로 일흔네 곳에 이릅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산악지대가 많은 데다 겨울에도 온난한 기후로 인해 호랑이가 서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전남. 호랑이와 어렵게 상생해온 조상들의 고충과 바람이 지명에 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명은 그 지역의 역사성과 정체성이 깃들어 있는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호랑이가 우리 지역 주민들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어서 어, 호랑이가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수문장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지명들을 우리 선조들이 많이 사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잡기를 물리치는 신성한 영물이자 때론 재난을 몰고 오는 난폭한 맹수 또는 은혜를 갚을 줄 아는 의리 있는 동물로 표현되어 온 호랑이. 호랑이가 옛 선조들의 삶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었다는 방증이 지명에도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